안녕하세요. 오늘 민달팽이를 발견했습니다.
민달팽이요. 한번 볼까요? 어, 안 보여요.
샤크! 아, 샤크! 자, 이거 봐봐!
우와.
샤크. 샤크 잡아야지.
오, 움직이고 있어요.
음, 정말, 샤크 내가 너무.
오, 지안이 손끝에서 움직이고 있어요. 으, 동그랗게 몸을 말았어. 해줄 말 있나요? 왜 이게 나온 것 같아요?
여기 숲에서 찾아봤는데요.
응. 비가 와서 나온 거죠? 자, 이제 인사할게요.
이렇게 얼굴은 안 주면 이렇게 얼굴이 들어가요.
음,
<laughs> 만지니까 찐득찐득해요.
빠이빠이. 진짜야, 손에, 으, 손에, 으, 움직인다. 풀어줄까요?
네.
다시 풀어주는 것까지 찍어보자.
해야 돼요. 어? 엄마! 아, 여기 또 있다!
응. 음, <laughs> 친구.
내가 여기서 보여줬다.
어, 옆에 또 있어요?
친구.
손 잠깐만 치워볼까? 그러네. 밑에 또 있네.